커피, 우리 일상의 일부로 자리 잡은 이 음료. 커피는 암과의 연관성이 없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지만, 그렇다면 카페인 중독과 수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떨까요? 먼저 커피의 주요 성분 중 하나인 카페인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오늘 알아보기로 할게요. 카페인은 불면과 같은 수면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저녁 또는 밤에 커피를 마시면 수면의 질이 저하될 수 있어요. 하지만 모든 사람이 같은 양의 카페인에 같은 반응을 보이지는 않아요. 어떤 사람은 소량의 카페인으로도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답니다. 적절한 양의 카페인은 우리 뇌에도 도움을 줍니다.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은 물론 다양한 뇌 기능의 향상을 도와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. 그렇지만 과다한 카페인 섭취는 불안, 고혈압 등의 문제를 유발할 수 있어요. 커피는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지만 카페인 섭취에 대한 개인의 반응을 잘 관찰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항상 건강하게 커피를 즐기세요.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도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